구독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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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구독.
자, 제가 웃는 횟수만큼 한 시, 아, 이따가 야외 방송할 때 한 시간씩 연장할게요. 이빨이 다 보여야 돼요. 아시겠죠? 아.
싫어. 새까만 커피. 오.
싫어. 사랑해. 어.
자, 다음 거 볼게요.
모를 수도 있어.
그럼 정지찬 샤는요?
지찬이? 말했잖아. 지찬이 솔직히 까놓고 말하면 내가 한 대 치면 부러질 것 같아. 내가 지켜줘야 될 판인데 뭘 남자같이 느껴야.
이 까까머리가 아니에요. 다음 거 볼게요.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두 장 두 장 두 장 두 장.
다음 거 볼게요.
쪽쪽 대당의 대갈통을.
큰 소리로
야, 뭐 잘못 본, 잘못 본 거지?
우리 다 함께 씩씩하게 노래 불러요. 아빠 엄마
집안이 개 풍기박살 났네 그냥. 다음 노래 볼게요. 뭐 나오지 않았어요? 아, 존나 아른아른하게 보여 저거.
기호 사 번 홍준표.
Mister Sandman, bring me a dream. Make him the cutest that I've ever seen. Give him two lips like roses and clover. Then tell him that his lonesome nights are over.
왜?
산타.
No witnesses?
오빠, 아까 방송에서 화내시던 거 화 푸시고 재밌게 재밌게 방송해주세요. 진짜 잘 보고 있어요.
다마시아!
아이씨, 말 자객이었네. 아, 나 이씨.
발차기하고 그러지 않아.
야, 누나 술 먹으면 조심해야 된다, 얘들아.
저렇게 나는 발차기를 하지 않아.
옆으로 오라 그런다, 진짜로.
어, 지찬이가 오해하는 거야. 나는 애초에 찍소리도 못해. 그냥 반쯤 죽여서 말을 못하게 만들지. 저렇게 지찬이처럼 나불나불 될 수 있는 그런 정도를 남겨놓지 않아.
소주 한 병 까셨나 보네, 또.
지찬이가 아직 나한테.
감사합니다.
적게 돼. 자, 시작하겠습니다.
여보세요. 띠리님.
네, 사랑합니다. 고객님 상담원 김은직입니다.
아, 인터넷 계속 끊겨요.
네네네네. 인터넷 끊기신다고요?
아, 씨발, 게임하는데 계속 끊겨!
자, 랜선을 그럼 다시 한번 뽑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아, 몇 번째, 몇 번이 그러는데.
예, 고객님, 그러면, 어, 일단 랜선 한번 뽑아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다시 저희가 신호를 보내고 있거든요. 신호 가세요.
니가 뽑아와서!
<laughs> 예, 고객님, 그러면 일단 저희가 처리했으니까요. 고기, 오히려 에이에스 기사 부르고 곧 있으면 에이에스 기사 갈 겁니다.
음, 아, 저거 리액션은 진짜 미친 것 같아. 진짜, 진짜 잘 만들었어.
오빠야, 내가 진짜 좋아하는 사람이 생겨.
견뎌라! 견뎌라, 제군들!
혼자 끙끙 앓다가 죽어버릴 것만 같아서 얘기를 한다.
견뎌! 견뎌!
나는 거리를 잘생
견뎌! 얼마 남지 않았다! 아, 고생했다.
뽀뽀 한번 할까?
견뎌!
아,
아우, 힘들어, 씨. 야, 문 좀 열어봐. 삼각대 꺼내. 지...
저 박근혜.
하, 내가 저러려고 차를 샀나 싶네.